아니, 태영티비 말고 태영, 태영, 태영입니다.
주영입니다.
태영, 태영 채널의 태영입니다.
저는
주영, 이고, 이고요.
주영이고요.
전, 저는 주, 태영티비의 멤버 주영이고요.
태영티비의 멤버.
주영이랑 같이 도어즈를 해보겠습니다.
전 그냥 라이터 그냥 질러볼 거예요.
이 두 개를 질러고, 질러버리고 시작할게요. 안 돼! 천 원, 천으로 떨어졌어. 이거 이, 이천 모아놨는데.
그럼 다시 몇 번을 깨면 되죠.
음, 이천 되지, 이천.
그러면 천이 되죠.
자,
나도 이천 넣을 거야.
저는 무조건 락핏, 락핏 쓰거든요, 무조건. 저는 제일, 여기서 제일 좋아하는 게 손전등하고 락핏이에요.
그리고,
왜냐면, 이거 손전등은 멀리까지 비춰줘요. 어, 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돌렸어.
그리고 그거 알아요?
뭐야?
도어즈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괴물이 뭔지 알아요?
저는 엠부시하고 피규어요.
전, 저는,
시, 시, 그 다음으로 시크. 저는 이 세 명.
전 시크하고 러시하고 그리고 피규어인데, 솔직히 시크는
시크는 솔직히 쉽지.
아니 쉬운 게 아니고 시, 그 제가 한번 그 유튜브에서 봤는데 갑자기 어떤 머리 거기
어.
거기 보면 애들이 뭐
여러분들 이거 공, halt 공략 알려드리겠어요. 홀트라고도 하는데 halt입니다. 자, 이거 공, 공략 알려주죠. 자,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노이즈가 생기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돌았다가 이렇게 돌았다가 이렇게 하시면은 halt 무조건 깹니다.
앞으로 가다가 근데 저희가 알아요. 저희가 몇 번을 해봤기 때문에.
저희가 이거, 이거 나올 때만 죽었거든요. 근데 엠부시도 나오면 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근데 엠브이씨가 안 나오면 미안해서 못 알려드리고.
할, 근데, 네, 제가 피규어도 깨는 법이랑 저거 엘리베이터 깨는 법까지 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렇게 계속 반복하다 보면 이 출구가 보여요.
그럼 그때 바로 직진하면 됩니다.
어, 이렇게 지지직, 지지직거리면 이렇게 움직여야 돼요.
뒤집거려도
어,
몰라 이때 그냥 그냥 앞으로 딱 가세요.
어, 어, 깜짝이야. 자, 이렇게 보, 보여요? 저기까지 밑에줘요. 자, 여긴가? 어, 저기. 자, 이렇게. 자, 불 꺼져 있, 있고,
이제 엠브이씨 나와야 돼요.
자, 이렇게, 이러면, 이러면 탈출 끝!
네. 그리고 이제 러시는 다들 알겠죠?
러시는 그냥 옷장에 숨으면, 숨고 지나가면 나오면 된다고 하시는데 러시가 두 번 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냥 됩니다. 네, 그때는
막 왔다 갔다 할 때도 있고 막 왔다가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이렇게 했을 수도 있는데 이거 저는 이거 이거 주영님이랑 같이 걷겨봤는데 이때 라피, lockpick을 써야겠네요.
아 아닙니다.
아니요, lockpick 써야 돼.
아이씨,
씨 뭐냐? 야, 와. 어? 자, 스크래치는 이렇게 가볍게 스크래치는 이렇게 가볍게 깨주고요.
나 소리를 왜 자꾸 하냐? 아이, 아이 잠깐만요.
왜요?
이거 소리가 안 나요, 자꾸.
그럼 제 걸로 들으세요. 자, 저거 화면 녹화를 많이 해서 그 화면 녹화 어 잠깐만, 왜 여기 앞에서 오는 것 같은데?
반창고 앞에서 오네요.
근데 사실 뒤에서 옵니다.
여기에 반창고 있으면 저 좀 주세요. 저 한 방 날리면 끝나거든요.
저 손에서 기름 냄새 나는데요?
그거 그 오염 때문에 그럽니다.
어우,
오염이 때문입니다.
기름 기름. 아까 근데 저희가 솔직히 아까 그 총알 그 총으로 막 막 총대 총 단단한 총대 왜?
아이, 소리가 안 들려.
아유, 내 걸로 들으라 했지.
아, 아니, 안,
종중님 죽었으니까 저 락핏이랑 손전등 다 쓰고
지금 어두컴컴한지도 않은데, 왜요?
그냥 그냥 쓸 거예요. 그냥 어차피 다 쓸 거야. 어차피 돈 쓴 거 이렇게 해야 돼.
왜 깜빡이는데, 이렇게?
아니야 아니야.
여기에서 죽으시게요?
응, 아니야. 배터리 다를게요.
어, 이거 유튜브에서 많이 봤을 텐데, 자, 시크 깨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락핏은 깨는 법?
자, 이러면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마시고 이렇게 떠요. 흔한 남으로 이렇게 떴을 때 비명 지르고 많이 난리 났었는데,
비명 질르지 말고 이쪽으로 가고 이렇게
어이씨, 렉 걸렸네. 자, 이것도 유튜브 수그리고 한 번 더. 이거 모바일이 더 쉽거든요. 컴퓨터가 더 어려워요.
네.
자, 저는 지금 모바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모바일을 모르시는 것 같은데 모바일은 핸드폰이에요.
됐어. 응.
휴대폰, 휴대폰. 자, 휴대폰은 로블록스에서 이거 리얼 겁나 재밌어요. 저 이 노래, 이거 시크 제목 알거든요, 이거. 근데 영어에서 알려줄 수가 없네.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근데 lockpick이 없네. Lockpick을 써야 되는데, 이거. 얘한테 줘볼까? 에이! 너무 무서웠죠, 여기에서 그냥
스크리치한테 죽으세요.
이거면 잠겨있으면 이거 쓸게요. 이거 어디야? 이건 뭐야? 자, 이렇게 도어즈를 이렇게 공략을 알려드리고 싶은데 주영님이 죽어서 다시 할게요. 어?
응, 잠겨있으면 라이트 있는 거 아시죠?
이런 데 있으면 무조건 어!
어디? 라이트 있잖아. 아, 이때 나도 있잖아.
이거 싫어.
나 어차피 난 그때 라이터 샀어.
어, 키 찾았네 그래도.
응.
아씨, 여기까지 왔네. 키라얌. 자, 이것도 중간 보스이기 때문에 제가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중간
자, 쟤 무조건 저기로 나오거든요. 야, 나 좀 돈 좀 썼다.
그래서 이쪽에서 그냥 얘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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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내 이름이 피규어라는 애고요.
다시 하기 누르세요.
자, 다음 편에 계속 할게요. 지금 시간이 없어서. 안녕.